아, 안녕하세요. 뭐 잘, 잘 보고 있어요.
어, 어, 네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저 왜 떨어뜨렸어요? <laughs> 막 이거를 막상 보면 어, 그냥 사람이네.
아. 음.
<laughs> 친해지고.
<laughs> 아, 어.
음.
그러면은 지금은 어쨌든 본업 자체가 이 갱런을 이끄는 일을 하시는 게 본업인 거네요.
네. 예, 중심이 됐어요. 그래서 약간 주객전도처럼 처음엔 취미였는데 취미가 직업이 된 거예요.
아. 음. 약간 이상적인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 직업이 돼.
<laughs>
근데 그렇게 조-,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저, 저, 좋습니다. 행복하다.
<laughs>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원래 고깃집 애들이 고기 안 먹는다잖아요.
음.
제가 직업이 되고 나니까 이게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거를 하는 동안 그 달리기를 못 하는 거예요.
바빠서.
네, 그러니까 이걸 운영을 해야 되니까.
어, 아.
음.
근데 뭐 때문에 바쁘세요? 그 운영을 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무슨 일들을 하는 거예요?
일단 지금 현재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조직화가 다 돼서 뭐 제가 캡틴이고 부캡틴, 코디네이터, 그다음에 지역별 장일 다 만들었어요.
음, 음. 음. 음.
딱 시스템화가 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거 없이 일단은 사람들을 모아서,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서로 친해질 수 있게 하는 계기가 필요하고 운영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음.
그냥 채팅방에 모아놔도 이 사람들이 자기 달리기만 올리지 남의 달리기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서로 친해질 수 있게 밑작업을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쵸. 어. 음.
그러다가 이 친구들이 너무 다치거나 뭐 잘 될 때도 그렇고 뭔가 피드백이 필요하다 이래서 다 이렇게 해주고 민원 처리하고 옷도 만들고 옷도 black and white 하니까 색깔이 갖고 싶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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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laughs> 아니 대회만, 대회를 맨날 나가서 인증샷 찍는데 다 블랙이에요 피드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 저도 대회에서 갱런 이렇게 짠 해서 보면 검은색이 좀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처음 시작은 그거였거든요.
어. 아.
그랬는데 나중에 옷도 막 다 모든 게 공부잖아요.
그쵸.
공부하고, 왜냐면 소재가 좋아야 되니까.
어. 음, 음.
러닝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들이 아무리 이름이 있고 뭐 좋은 브랜드의 로고가 박혀 있어도 소재가 안 좋으면 안 입잖아요.
음, 음. 맞죠.
달리기 하다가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뭐든 다 던지고 싶은데, 그래서 소재를 공부를 좀 많이 했었어요.
어. 음, 음. 아, 그,
결국 공부를 계속. <laughs>
어, 그러니까 어쨌든 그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그 갱런 티셔츠든 뭐 이런 거 만들고, 만들려면 공부해야 되고.
그렇죠. 사람들 친하게 지내려면 공부해야 되고 고민을 하고.
응, 응.
제가 정말 놀랐던 게 처음에는 그냥 마냥 즐겁게 달리기 했는데 사람들을 전국 각지에서 모았어요. 저는 전국 러닝 크루거든요. 저희는.
그렇죠.
그러니까 사-, 생각보다 우리는 오프라인에서 모임을 나가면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더라고요. 근데 전국에서 하니까 아, 예를 들면 이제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 있고 서울말 쓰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근데 사투리 쓰는 사람들은 사투리처럼 또 카톡을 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반말이 아닌데 서울 사람들은 반말로 느끼는 거예요.
음.
막 이런 경우도 있고, 또 밥을 먹어도 대회에서 밥을 먹으면 이제 친해졌다 느끼는 거예요, 지방 사람들은.
아. 아.
근데 예를 들어 서울은 요즘에 다 더치페이긴 하지만 지방도 더치페이지만 가끔씩은 너가 먼저 사고 다음 내가 살게 이러잖아요.
어, 그쵸. 그 개념이 조금 다른, 다른 사람도 있으니까.
예. 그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서울 사람 뭔가 그게 아니라든지 뭔가 이제 오해가 벌어지는 거예요.
어. 음.
그럼 첫 초창기에는 제가 그걸 맨날 말리러 다녔어요. 진짜 정말 처음에는 음.
음.
저도 이해를 못 하겠어가지고 이해를 하는 과정이 한 일 년 걸렸던 것 같아요. 다 다르니까요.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게 악, 악의가 아니라는 거를 회계사 직업을 가지고 약간 숫자 놀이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뒤풀이를 하고 밥을 먹고 나면 엠빵을 하잖아요.
어. 음, 음.
그때 십 원짜리까지 뭔가가 딱 떨어지지 않으면 약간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어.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건 직업적인 거예요.
어, 그쵸, 그쵸.
또는 디자이너가 있는데 제가 만약에 이상하게 공지를 썼거나 폰트를 되게 <laughs> 명조체로 하면 연락이 와서 저거 그거는 조금 저는 갱런이 예뻐서 왔어요.
<laughs> 음, 음, 음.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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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갱런의 모든 것이 약간 멋있어서 왔어요. 이럴 때도 있고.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로 좋든 나쁘든 어, 스트레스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고 생각할 게 많, 많이 있을.
그쵸.
그 달리기를 하면서 푸셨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제가 나쁜 것만 얘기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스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좋은 게 더 많아서잖아요.
<laughs> 네. 음, 음,
사실은 좋은 게 훨씬 많고 감동적인 것도 진짜 많고 몰랐던 사실을 계속 알게 되는 거예요.
음, 그쵸. 음,
그 약간 그 지방과 서울의 그 마인드가 다른 것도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음,
뭔가 제 세계관도 확장이 되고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음, 음. 인생 경생 러닝이 저는 궁금한 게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는지 너무 궁금해요. 맨 처음에 그걸 내가 전국적으로 해야지라고 시작했진 않았을 거잖아요.
그쵸. 제가 그 전에 시간이 없어서 동호회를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크루에.
네.
아, 예.
동네 마라톤 클럽에 들어갔는데 가입을 했는데 내가 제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시간이 안 맞으니까.
근데 옛날에는 막 안 나가면 이제 퇴출, 퇴출까지는 아니지만 좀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온라인으로 모아볼까? 라고 했던 거죠. 아니, 그리고 약간 소문이 있었어요.
오.
동네에 좀 젊은 크루는 달리기를 안 한다. 그냥 노는 게 더 좋다.
음, 음.
뭐 이런 소문이 있었는데 저는 빨리 달리고 그냥 집에 오고 싶은 거예요.
어.
힘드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달리기만 좋아하는 사람을 모아볼까? 그리고 공감대를 좀 해볼까?
음. 음. 어, 오늘 그때 그런 게 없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와.
외로웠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달리다 보면은 저는 이제 재미를 이제 붙였으니까 그냥 달리는데 가족들이 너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친구랑.
그쵸, 그쵸. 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약간.
<laughs> 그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때 당시는 얼마나 더 그랬겠어.
네. 그렇죠.
어.
제가 막 그 발톱 빠져가지고 발톱이 왜 이렇게 두 개나 빠졌지 이러고 있는데 친구들은 왜 그런 걸 왜 하지? 이러는 거예요.
음, 그쵸. 어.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아, 이게 좋아, 좋은데 하니까 무슨 마, 매, 뭐라고 하죠? 마조? <laughs> 매조?
아, 아, 어, 어.
고통을 즐기냐 이러면서 뭐 이런 식으로 취급을 하니까 서럽고 외로워서
고통을 즐기는, 아. 약간 맞, 약간 맞죠? 어.
그런가? <laughs> 그래서 아, 나 같은 사람이 주변에 없지만 여기는 있을 것 같다, 인터넷 상에서는.
<laughs> 그럼요. 네네.
그래서 정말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냥 모집을 했어요.
그러면 모집 공고가 떠서 이제 내가 지원을 한다 하면은 어떤 미션을 통과해야지 그 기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꼭 미션을 성공해야 되는 게 아니고 사실 그것 때문에 많은 논란이 됐었는데 무슨 기준, 무슨 기준으로 뽑는 거냐 대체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논란이 있었어요? 아, 아, 아.
달리기 능력을 보냐 뭐 이러는데 저, 처음에 그랬죠.
어, 어. 내 맘이다 하면 되지 않아요? 대장님이니까.
근데 이게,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laughs>
제가 마라톤 대회를 나가잖아요. 뛰고 있잖아요. 그럼 뒤에서 아 안녕하세요. 뭐 잘, 잘 보고 있어요.
어, 어, 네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저 왜 떨어뜨렸어요? <laughs> 막 이거를 한 시간 내내 가면서 근데 저기요 이러면서 <laughs> 그럼 다음번에는 어떻게 아 몰라요.
아, 어.
아 몰라요 이러는데 <laughs> 네.
아, 그쵸. 그럴 수 있겠다. 좀, 어, 아, 좀 억울할 수 있겠다. 나 왜 떨어졌는지.
근데 지금은 운영위원회도 있고 선발 조건을 딱 이렇게 해서 점수제로 하는데, 근데 그게 사실 약간 운이 많이 작용하는 게요.
어. 그쵸. 그러면은, 어.
보면은 다, 다 열심히 하세요.
그쵸, 그쵸.
다.
그러겠죠.
근데 문제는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사십 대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이 어떤 한 기수는.
어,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이 나이를 젊은 사람만 뽑는 것도 아니고 나이 많은 사람만 뽑는 것도 아니고 팀을 나눈 다음에 이십 대 몇 프로, 삼십 대 몇 프로, 사십 대 몇 프로, 오십 대 몇 프로 이렇게 해요.
나이대. 음.
근데 어떤 때는 엄청난 지원이 다 사십 대 분이 너무 비율이 많으면 좋아도 이게 끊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쵸, 그쵸. 어, 우리 학점 나누듯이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아도 어쨌든 A, B는 나눠야 되니까.
예. 어떻게든 나눠야 되니까 결국에는 말도 안 되는 뭐 이유도 만들어내고, 왜냐면 뭐 조건, 선별 이유는 있어야 되니까.
예, 예. 어.
근데 사실은 다 좋은 사람인 걸 알죠. 근데 비율로 이렇게 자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너무 다 좋다, 세 명이 좋다 그러면은 아 빈도 좋은 사람?
아. 그쵸, 그쵸. 아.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빠르면 또 어울리지 못할 수도 있어, 이런 생각도 해요.
음. 그렇죠. 아, 아.
너무 심하게 이 사람 선수처럼 빠르면, 그러니까 달리기 능력만 보진 않아요.
음, 음. 아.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원래는 이런 재런이라는 타이틀로 항상 큰 행사를 한 번씩 했었어요.
갱런만의 행사.
네네.
아.
정원도 이제 선착순으로 해서 잘라서 그때그때 주제는 달랐는데요. 뭐 체육대회처럼 할 때도 있고, 뭐 실내에서 할 때도 있고, 베가베리아 협력해서 그 위에 파주에 센터 빌려서 한 적도 있고, 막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때마다 진짜 멀리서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음. 아.
이 사람들은 그냥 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맨날 인스타나 카톡으로만 하던 사람을.
그쵸. 어, 그쵸, 그쵸. 그쵸. 대장님도 보고 싶고. 어.
어, 어, 네.
어.
<laughs> 막상 보면, 어, 그냥 사람이네.
응.
<laughs> 친해지고.
<laughs> 아, 어.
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사실 제재님 물론 유튜브도 있기는 하지만 많이 올리시지 않다 보니까 이게 보통 영상으로만 보다가 보니까 아, 실물이 어떻다 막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제재님은 어떤 영상 이런 걸로 많이 뵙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 사람들이 신기해하긴 하는데요.
네네네.
제가 되게 달라져요. 장거리를 뛰면 엄청 부어요. 진짜 많이 붓거든요.
음. 네.
그 요즘엔 이제는 좀 덜할 것 같은데 그 옛날에는 어, 운영도 하고 하면서 밤을 좀 많이 새서 그런지 장거리 하면은 탈수도 오고 좀 이렇게 붓잖아요.
음. 응. 그쵸.
일단 아픈 건 아니었어요. 제가 뭐 검사도 다 해봤는데 그냥 물을 좀 많이 마셔라.
응, 응. 응, 응.
나트륨도 먹고 뭐 그래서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실망할 때가 있는 거예요.
응, 응.
어, 왜 이렇게 다르지? 뭐 이렇게.
아, 어, 진짜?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내가 건강해야 되구나.
음.
이게 약간 실망하는 사람들의 그런 걸 미안해서 또 막 어쨌든 그분들은 멀리서 오면은 약간 연예인 보도 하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아, 그치. 아무래도.
처음에는.
아, 아, 아무래도.
연예인 보는 느낌이 그런 건 것 같아요. 뭐 꼭 진짜 뭐 예쁘고 잘생기고라기보다는 그냥 나 혼자만 내적 친밀감을 가지는 상대를 만나, 만나는 거?
맞아요.
음, 음.
근데 우리- 저희는 다 이제 내적 친밀감이 있으니까 서로 신기해하는 거예요.
음.
오, 서로 서로 찍고, 오, 맨날 인스타에 보던 사람이야.
<laughs> 서로 연예인.
오, 신기하다. <laughs> 저도, 저도 그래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맨날. 아, 맨날 장거리 어떻게 뛰는 거예요?
아.
서로 막 다리도 만져보고. <laughs> 동성끼리만.
아, 아. 아. 근데 어떻게 책을 쓰셨을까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달리기를 장거리를 하고 나면 약간 감성이 폭발을 해서 인스타에 글을 많이 썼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 출판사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쓰지 않겠냐.
음. 아, 진짜. 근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많이 팔리거나 뭐 이걸로 돈을 많이 벌거나 그런.
아니, 명예직입니다. 명예입니다. 명예.
<laughs> 어, 어, 그쵸, 그쵸. 요즘에 뭐 책을 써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러기는 어려우니까.
음, 근데 몇 부 안 남았다고 들었어요.
음.
이게 완전 전문 서적이 아니잖아요. 그냥 러너스 다이어리가 동기부여를 원한, 그다음에 기초적인 말을 썼기 때문에 제 얘기보다는 독자의 얘기를 먼저 중심으로 해야 된다 생각했었어요.
어, 그쵸, 그쵸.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다이어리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읽기도 좀 쉽고 그다음에 되게 초보 러너들이 하기에 되게 괜찮지 않나 싶은데 이게 책이 한 벌써 오 년 정도 됐잖아요, 쓴 지가. 그러면은 이때 내가 썼던 내 어떤 느낌과 내 스토리를 어쨌든 책에다 썼는데 지금 읽었을 때는 아, 이때 좀 이런 생각을 좀, 아, 좀 이, 이 생각은 좀 지금이랑은 다른데? 예를 들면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요?
아, 약간 있, 있는데 약간 오글거릴 때 있고요.
<laughs> 어, 이게 좀 오글거리는 거.
오글거릴 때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티적 생각으로 아, 이때는 장거리 많이 해서 세로토닌이 많이 나왔네.
음. <laughs> 어, 음, 음.
<laughs> 감성이 폭발했네. 약간 어, 감성 지금은 없다. <laughs> 음, 약간 제 거를 다시 읽으면서 그때 감정, 감성을 조금 불러일으키려고 노력도 좀 합니다.
<laughs> 음. 아, 어, 그러니까 읽으면서 되게 감성적인 느낌도 많이 받았고.
근데 진짜 처음에는 달리기를 하면서 스스로가 너무 신기해하잖아요.
응. 음.
막 아예 뭐 달리기를 모르다가 했는데 산을 갔었어요. 처음에는 시작이 마라톤 완주를 하고 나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여자 탈의실을 갔는데 어떤 분이 너무 멀쩡하게 막 웃으면서 아, 이렇게 힘들어?
네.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아, 그게 아마 두 번째 풀인가 그랬을 거예요.
풀 끝나고 나서.
아, 풀 끝나서 여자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는데 일 등 하신 여자분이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응.
이러면서 그럼 넌 산을 가봐. 산은 똑같은 거리라도 되게 가서, 가다가 걸을 수 있어. 편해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지리산 화대종주를 추천하신 거였어요.
어.
<laughs> 진짜 몰라, 몰랐는데 그래요? 하고 그냥 검색을 바로 해봤는데 뭐 좀 있으면 출발인 거예요.
음.
며칠 후에 그 전화를 했더니 된대요.
아. 네네.
지금 추가된다고 해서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가, 갔더니 어, 왜 이런 말을 했냐면 원래는 감성이 없기 때문에 산을 왜 가는지 몰랐어요.
음.
내려올 걸 왜, 왜 가지?
예, 예.
그리고 풍경이 좋다고 해도 티비로 보면 되잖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가면서 이게 몸이 활성화가 되고 이게 호르몬이 뿜뿜 하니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안 가봤던 거지, 그니까.
네.
어.
아, 근데 옛날에는 가도 그냥 편하게 가니까 이게 안 나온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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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팡팡 터지는 이게 뭔가 팡팡 이렇게.
예.
그러니 갔다 오니까 아, 이게 감성이 팡팡 터지는구나 해서 산도 많이 가고 저 책은 한창 산을 많이 가고 팡팡 터질 때 썼어요.
음. 그때, 어. 한창 터질 때. 아.
근데 제제님 그, 그 제주도 트레일 러너 유튜버 제제님이 계시잖아요.
아, 예, 예, 예.
혹시 아시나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존경, 존경하고 있, 존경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름, 이름이 같은데?
그래서 같은 이름인데 왜 이렇게 잘 뛰시고 나는 <laughs> 쭈구리지?
<laughs> 음.
근데 굉장히 잘 뛰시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많이 비교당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제주도에 계신 분들이 많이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이름이 같아가지고. 음.
하지만 다른 게 있어요.
음.
J랑 Z는 다르, 다르, 앞에가 달라요. 저는 Z, 예, 그쪽은 J.
아, 제트이, 제트이. 아, 제제고, 거기는 제제고. 아, 아, 그게 다르구나.
<laughs>
아. 어, 그러면 혹시 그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 누구 뭐 이렇게 친하신 인플루언서 분들이 있거나.
이제 생겼어요. 그게 제가 인플루언서 활동 중에 갤럭시 크루 활동이 있는데요.
아, 아.
어, 삼성 갤럭시가 새로 나오면서 거기 활동을 하면서 거기는 분야별 인플루언서들이 모여요.
음,
저는 러닝이고 클라이밍도 있고 그냥 아예 운동이 아닌 여행 유튜버 이렇게 분야별 인플루언서를 모여서 러닝 인플루언서보다는 이제 다양한 분야의 인플루언서들과 친해졌습니다.
음, 음. 아, 진짜. 근데 그 중에서 러닝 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
계시긴 해요.
아, 계셔요?
네. 그리고 러닝 하시는 분들은 어, 아는 사람 많죠.
오.
일단은 대회를 나가서 보면은 그냥 좀 유명하신 분들은 다 아는 사람이긴 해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맨날 나가면 맨날 보니까 이게 내적 친밀감이 되게 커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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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너 올해도 보네? 이렇게 그냥.
아. 어, 어, 아, 그렇게.
네, 코치님들도 다 그 권은주 감독님 계시는데 너무 저 혼자 내적 친밀감이 폭발하시는 분 있는데 <laughs> 볼 때마다 아, 감독님 이러면서 얘기하고, 박민규 코치님이라고, 네, 남자 코치님인데 저랑 푸마를 같이 했었어요.
어, 어, 어. 아. 남, 남자 코치님. 음, 음, 음.
그러니까 푸마 러닝 세션을 같이 담당을 해서 이렇게 한번 이끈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저는 이제 여성, 남성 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친해진 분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오래되고 꾸준히 해오시니까 아무튼 여러 경험들이 쌓이고 하면서.
맞아요. 아, 근데 뭔가 같은 대회를 뛰고 나면 전우애 같은 게 생기지 않아요?
음, 음. 근데 같은 대회를 뛰었다고 해도 사실 못 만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니, 후기를 들어도 뭔가 마음이 같은 걸 했다.
아.
뭐 그때쯤에 되게 뭔가 사건이 있었으면 주로에서 야, 그때 걔 너무하지 않냐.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아, 주로 반이 뭐 이렇게 방해하면 안 되지.
아, 그렇게. 아, 아.
이런 대화를 해도 공감대가 완성되고, 저는 공감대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음, 음. 그쵸, 그쵸. 아, 뭐, 급수, 뭐, 컵이 어쨌네, 뭐가 어쨌네, 막 이런 얘기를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네. 뭐 그렇죠. 울산 <laughs> 동구 방어진.
동구라고요?
네.
방어진이라고요?
거기 사셨나요?
어.
저는 러너스아이가 뭔가 뭐 약간 뽕 받은 것처럼, 아니 뽕이라 그 약을 한 것처럼 <laughs> 제주도를 가면 입도 신고서라는 걸 우린 써요.
아. 음.
그래서.